B방향 반대죠.
네.
B방향은 가까이 있다가 멀리 가는 거니까 B방향은 오히려 별빛으로부터 내가 멀어지니까 무슨 편이? 적색 편이가 나타나요.
적색.
적색 편이가. 우리 은하 안에 있는 우리 은하 안에 있는 한 별과 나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고 멀 때, 멀어질 때 청색과 적색 편이가 발생된다는 것은 지구가 그쪽으로 가까이 갔다가 멀어지고 있다가 돌고 있다는 거죠.
알 수 있습니다.
결정적인 지구 공전의 증거입니다. 이거 천동설로는 절대 설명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고요. 이게 별빛의 스펙트럼이에요. 스펙트럼 분석해봤더니 편의 현상이 나타나는 게 마지막 증거입니다. 됐나요? 자, 이제 귀를 잠깐 쉬는 차원에서
네. 차요.
팔십 쪽에 있는 문제 풀어볼게요.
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? 뭐 하는 짓입니까? 팔십 쪽에 있는 문제 풀자요.
음.
아, 힘들어.
재촬영 후 일 분.